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강순입니다. 요새 집에서 뭐 이렇게 좀 짭조름한 거 뭐 먹고 싶을 때 생각나는 게 우리 뭐 미역이나 곰치 같은 거 그런 거 이렇게 한 번씩 해 먹으려면 젓이 있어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전 제가 삭혀놓은 젓이라서 이렇게 다져가지고 이제 한 거를 지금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멸치젓을 제가 맛있게 무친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요거를 젓을 그냥 곰삭어야 돼요. 안 곰삭은 건 비린내가 너무 나서 꼭 곰삭은 거를 요거를 무쳐야 맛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도마에다 놓고 아주 곱게 다졌어요. 예, 그러니까 요것도 너무 곱고 막 믹서 같은 데다 갈으시면 맛이 좀 떨어져요. 왜냐하면 이렇게 해서 씹히는 게 좀 있어야지 맛있어서 저는 이런 거는 믹서에다 안 하고 그냥 도마에다 손으로 다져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제 여기에서 제가 양념을 맛있게 무치겠습니다. 마늘 두 개 넣고요. 요거 정도 되면 이게 지금 반 컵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반 컵이 또 무치면 솔찬이 많아요. 이게 이제 식구들이 그렇게 많이 요새는 먹는 편이 아니어서 이런 것도 조금 조금 묻혀놓고 잡숴야 그때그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마늘 두 큰술이요. 요거는 식초. 예, 비린 거가 있는 무치는 거는 꼭 식초를 조금씩 신맛이 안 나게 그냥 그런 것만 이렇게 살짝 없어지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요거는 다시마 육수요. 조금만 넣고 무쳐보시고 이제 용도는 부어가며 맞춰야 돼, 이거는. 여기도 고춧가루 좀 매운 거는 조금 덜 넣고요. 이렇게 안 매운 거 섞어서 조금씩 반반씩 넣어도 돼요. 근데 이게 검은 젓이라서 색이 안 나요. 조금 묻혀놓으면 낫을, 낫, 이게 이제 우러나야지 조금 빛이 나는데, 그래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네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풋마늘잎 이렇게 좀 넣으시고, 이게 짜니까 조금 감미를 육수 같은 거를 넣어갖고 자박자박하게 더 만들어야 돼요. 그래도 짠 것도 어느 정도지 너무 짜면 안 되잖아요. 그런 걸 넣어서 조금 희석을 많이 해서 이게 좀 싱겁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육수를 더 넣을게요. 육수가 다 통게 한 세 큰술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참기름을 좀, 좀 넣어줘야 되겠죠. 한 숟갈만 넣고요. 통깨도, 통깨도 한 큰술 정도 넣으시면 돼요. 아우, 맛있는 냄새 나네요. 이제 다 되었습니다. 완성이 됐습니다.